안녕하세요. 물개 김수원입니다. 이십사 년 사십칠 주차 십일월 사 주차 매매 내역을 영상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재미를 위한 영상이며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투자의 판단은 개인이 각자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언급되는 종목들은 사전에 고지하지 않고 언제든지 매수 매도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예, 일단 뭐 지난 한 주도 별 볼일 없이 지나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음, 종합 일봉인데요. 어, 좀 차이점을 보자면 코스피 일봉에서는 어, 좀 좋은 모습이었, 좀 회복을 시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밑에가 코스닥인데요. 코스닥 일봉에서는 여전히 자리를 못 잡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걸 주봉으로 다시 확대해서 보면은 역시 코스피에서는 이게 양봉으로 나와주었고, 어, 코스피, 코스닥에서는 아직도 저점을 확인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으로 이어졌습니다. 전반적인 현재 종합의 흐름은 어, 별 볼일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 사월 이후로, 예, 이십사 년 사월부터 해서 주구장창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개월째 하락을 이어가고 있고요. 어, 뭐 이번 달도 별거 없겠죠. 뭐 월봉, 코스닥 종합지수 월봉은 별거 없을 거고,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 칠월 일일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칠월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 둘, 셋, 넷, 오 개월째 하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 여기 밑꼬리를 그려가는 모습이, 어, 이제는 저점을 잡아주지 않을까 하는 모습을 코스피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아직 별 볼 일 없습니다. 이번 주에는 크게 뭐 매매를 한 게 없습니다. 어, 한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그거는 이따 종목 소개에서 넘어가 보도, 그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어, 그런 만큼 오늘은 테고사이언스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예, 일단 음, 테고사이언스를 보겠습니다. 물개 종목인데요. 어, 테고사이언스는 지금 일봉을 보시면은 뭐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캔들이 보이지도 않을 정도죠. 이게 워낙에 오월 이십이일 이 음봉이 셌기 때문인데요. 조금 더 확대를 해도 거래량이 그렇게 의미 있는 거래량이 없다, 없다라는 게 이런 캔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큰, 어, 뭐 변동이 없는 상태입니다. 뭐 플러스 됐다가 마이너스 됐다가 그런 거고, 뭐 기타 법인 뭐 여전히 계속 사고 있는데 이게 기타 법인은 뭘로 봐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는 뭐 국가 우측, 우측 자금이라고도 하는데, 어, 뭐 그렇게 확인되지 않은 걸로 보여지고, 지금 기타 법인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십사 년 삼월부터 해서 계속 들어오는데, 아, 이게 뭐인지는 이렇게 해석을 하기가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증시 주변 자금을 보시면은 이게, 어, 테고사이언스에 국한된 것만 아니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신용이 보시면 십육 조인데요. 여기까지 보시면 메모장 그림판 열어볼게요. 조금 확대가 되려나요? 이렇게 하면, 예. 지금 이십사 년, 어, 십일월 이십일 기준으로 했을 때 신용이 지금 십육조 칠천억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제 고객 예탁금도 오십 조가 깨졌죠. 일단 고객 예탁금이 이렇게 적다는 게 문제가 되는데, 그와 더불어서 신용잔고가 지금 십육 조대로 줄었어요. 어, 조만간 십육조 오천억, 어, 찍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신용이, 어, 이십 조가 넘었었어요. 예, 이십사 년 칠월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코스닥은 신용이 이십 조, 코스닥의 지수인데 이거는 여기는 근데 이제 신용이 이십 조가 넘었었는데 이게 주구장창 하락하는 주가 속에서 계속 신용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이제 십칠 조가 깨진 겁니다. 급격하게 깨지고 있는 모습인데, 신용이, 어, 보시면은 십일월 십사일 이때 예, 삼천억 깨졌고, 이때도 삼천억 깨졌고, 또 삼천억 깨졌고, 일 조 정도가 그냥 순식간에 날아갔어요. 삼 일 만에. 예, 여기에도 이천, 이천억 정도 깨졌고, 여기는 별로 안 깨졌고요. 그런데 보통 신용이 한 십육 조에서 십칠 조 정도 오면은 대체적으로 바닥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수의 상승이라는 걸 기대해 볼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걸 좀 고려해 보고 있고, 그럼 어디에서 먼저 이루어질 것이냐라고 보면은 아까 종합에서 봤듯이 이제 코스피 쪽에서 먼저 좋은 이렇게 흐름이 오지 않을까라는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인지 이제 그 지수도 좀 반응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보조지표에서도 의미 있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형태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어, 아직입니다. 네, 코스닥은 아직이고요. 그래서 아, 이거 어디까지 봐야 되나 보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테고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종목이고 코스닥 종목이잖아요. 코스피의 자금이 움직 이렇게 들어오는 거 대비해서 코스닥은 약하기 때문에 여기에 영향을 이렇게 많이는 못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감기가 계속돼서 약을 먹다 보니까 자꾸 입이 마르네요. 예, 그래서 다시 어, 계속, 계속해 보면은요. 일단 테고사이언스 뿐만 아니라 바이오 종목들이 다 안 좋았어요. 에이치엘비 하나 좋았고요, 지난주에. 리가켐 바이오. 일단 알테오젠을 보시면은 알테오젠부터가 엄청난 하락을 가져왔습니다. 이거 와, 어마어마하죠. 이게 시총이 이십오조짜리 회사가 <laughs> 어, 순식간에 시총 십 조가 날아갔어요. 예, 그랬고 알테오젠 빠지니까 리가켐 바이오 같은 거 어, 덩달아 빠지는데, 이 주봉을 보시면은 알테오젠은 예, 이번 주에 비로소 이제 이쪽에 큰 양봉을 이쪽에 십일월 첫째 주에 발생한 양봉을 이제 깨고 내려갔는데, 리가켐 같은 경우도 이번 주에 내려갔죠. 근데 이제 추세가 점점 안 좋았었고, 에이비엘바이오는 먼저 깨지기 시작했고요. 여기서 깨졌죠 이미. 예, 그랬고 한올바이오 안 좋고요. 삼천당제약, 아이엠비디엑스, 웹클론, 에스티팜. 제가 갖고 있는 바이오 종목도 전부 다 안 좋았습니다. 예, 뭐 다양하게 또 보고 있는 종목들인데, 알테오젠이 무너지는 상황에서 바이오 종목들이 힘을 쓰기는 어렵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코스피 종목이었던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제 하락을 여기서 마무리하는 모습인가 하는 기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추세는 살아있고요. 네, 이제 반등을 좀 모색하고 있는 그런 모양으로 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 하나 믿고 있는 거고, 어, 그런 제약바이오의 분위기 상에서 이 테고사이언스가 얼마만큼 힘을 낼지는 미지수입니다. 단 워낙에 시장의 소외주, 소외주이기 때문에 <laughs> 떨어진 것도 그렇게 크지가 않았어요. 보시면은 주봉 기준으로 보면은 뭐 거의 어, 올라서 끝났네요. <laughs> 지난 한 주간 예, 아니죠. 예, 마이너스 영 점 사육 퍼센트로 끝났는데, 어, 그 전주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종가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점 삼 퍼센트였는데, 그러면 뭐 이 주 동안 얼마 안 떨어진 거죠. 그럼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십오? 예, 십오 퍼센트도 안 떨어진 정도인데, 예를 들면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주 동안 어마어마하게 빠졌죠. 에스티팜을 보셔도 뭐 그냥 대충 봐도, 예. 아, 그래도 이거는 그나마, 예, 시총이 좀 큰 종목이다 보니까 좀 덜 빠진 것 같은데요. 뭐 에이프릴 바이오 같은 거 좀 작은 것들은 어마어마하게 빠졌습니다. 테고사이언스는 여기에 영향을 별로 안 받는 거예요. 시장 소유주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영향을 안 받고 떨어질 때도 영향을 덜 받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꾸준히 매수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어, 뭐가 있냐면, 예, 기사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음, 제목이 이렇게 하면, 예. 뭐 백 일도 안, 안 남은 첨생법 시행에 대해서 뭐 정부 심의 조직 확대 고려한다 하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백 일도 안 남은 첨생법이 시행된다라는 겁니다. 예. 첨단 재생의료 및 바이오에 관한 법률이 이제 개정이 되는데, 이게 내년 이월 이십일일 이제 개정안이 시행되는 거예요. 이게 남아있어요. 이게 삼 차 개정안인데, 사 차 개정안은 그때 시월 이십일인가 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 이십이일인가 그때 발효되고 바로 이제 공, 공표되고 바로 시행이 됐고, 이제 이 삼 차 개정안이 이제 내년 이월에 시작이 되는 겁니다. 결론은 뭐냐면은, 이게 임상 단계의 세포 유전자 치료제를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도록 허용 접근성 제한을 풀려고 하고, 희귀 난치 질환 대상자들의 치료 대안을 확정하겠다는 취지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블로그를 돌아다니다가 좀 이거에 대해서 설명한 걸 봤었는데, 어, 보시면은, 아, 죄송합니다. 보면 어떤 카페거든요. 제가 이제 검색하다가 찾았는데, 이게 신장병 환우 모임이라는 카페에서 이제 봤던 겁니다. 이십사 년 팔월 달에 올렸, 누가 이제 어떤 분이 올리셨던 거였는데, 예. 보면은 결론은 이 내용이에요. 윤석열 정부가 뭐 이런 걸 뭐 계획을 발표하겠다 했는데, 이게 주요 내용이 이거, 이게 잘 나왔어요. 임상 연구에 대해서는, 어, 임상 연구를 하려면은 원래는 이제 뭐 그 아이엔디를 제출을 하고 임상 계획서, 그 다음에 그게 승인이 나고 난 다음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한시적으로, 그러니까 제한적인 대상에 대해서만 이제 질환이 치료 같은 게 그 임상연구를 허용하고 하는 게 있었는데, 이걸 이제 모두 허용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세포치료제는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뭐 그런데 어쨌든 간에 어, 테고사이언스가 속해 있는 줄기세포도 그 세포치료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게 이제 모두 임상연구가 모두 허용이 된다는 거고, 보시면 어, 그럼 전부 다 되느냐 하면, 하면은 그건 아니고, 세포 유전자 치료제 임상연구를 통해서 안정성과 유효성이 그 확인된 경우에 이제 치료를 하는 거를 이제 내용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치료는 아직 안 됐었어요. 임상은 되지만 치료는 안 돼 있었는데, 안정성과 유효성이 확인된 경우에 정식 허가를 받지 않고도 첨단 재생의료 치료를 허용한다는 거예요. 예, 중증이나 희귀질환, 난치질환. 그래서 이게 에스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을 보면은 한때 이제 그것 때문에 움직였었어요. 에스바이오메딕스 이제 주봉을 보면은 여기 일목균형표를 <laughs> 걸어놓으니까 이게 사월 달부터 팍 떠가지고 쭉쭉쭉쭉 하다가 이제 칠월, 팔, 칠월 정도에 이제 육, 칠월 정도에 고가를 만들어주고 흘러내리는데요. 이 회사는 환기 종목입니다. 그 지금 재무적인 문제가 이제 그 리스크에 이제 직면해 있는 회사인데, 어쨌든 이 회사가 파킨슨 치료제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 줄기세포 방식으로 해가지고. 예, 그래서 여기 이제 파킨슨병 같은 경우는, 경우에는 이제 중증 희귀질환으로 지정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치료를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테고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중증 희귀질환으로 지정될 만한 게 없, 없어 보이는데, 뭐 망막이나 각막 같은 거 연구하는 게 있긴 하지만은 어떤 식으로 회사에서 모델링을 하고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예, 하지만 테고사이언스도 이제 거기에 편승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얘도 역시 뭐 사월달에 뛰었었네요. 테고사이언스도. 예, 전반적으로 그 줄기세포 종목들이 사월달에 좋았었는데, 예, 제약바이오도 보시면은 이런 거 말고 뭐 네이처셀 같은 거는 뭐 최근에도 더 좋았죠. 사월보다. 예, 이십사 년 오월, 이십사 년 삼월 됐고, 차바이오텍 보면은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이십사 년 팔월 이때 첨생법 관련해서 나왔을 때 좀 시세가 좋았죠. 지금 다들 무너져 있는데, 테고사이언스도 어쨌든 그 첨생법 시, 그 시행이라는 거에 묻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에스바이오메딕스와 같은 재무적 리스크도 이렇게 크게 크지 않은 상황이고요. 일단은 회사에 보유하고 있는 자금이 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고, 일단 신용잔고가 음, 영 점 영, 영 점 팔팔까지 빠졌어요. 신용이. 조금 이걸 확대해서 보면은 이게 안 보이네요. 신용잔고가 영 점 팔팔인데요. 이쯤입니다. 예. 지금 신용이 엄청 빠졌어요. 근데 신용이 엄청 빠졌다는 게 반대로 얘기하면 또 이제 시장에서 관심이 없다는 거죠. 예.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테고사이언스는 시장 소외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갈 때는 많이 갈 수 있지만 어, 소외를 계속 받다 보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른다. 그런 상황이고 굉장히 호흡을 길게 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테고사이언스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매매했던 종목으로는 음, 에스케이바이오팜 단타로 쳤다가 <laughs> 끝냈고요. 예, 제가 언제였더라? 에스케이바이오팜을 제가 이십일일 날 이 저가에 사가지고 이십이일 날 앞에 팔았나? 아마 그쯤 됐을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아, 시가. 아, 이, 이날, 이날 했네요, 이날. 예. 예, 이날 사가지고 이날 그냥 아침에 팔았는데 그 이거 말고는 별로 한 게 없어요. 한올바이오파마 살짝 샀고요. 예전에 차곡차곡 이익을 챙겨놨던, 챙겨두고 남았던 거에서 이제 제가 팔았던 금액 이하로 떨어지니까 조금씩 사모았는데, 이 한올바이오파마도 지금 이십오 년도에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임상이던가 그게 있었는데, 예. 어떤 블로그만 좀 나오고 뉴스가 안 나오네요. 전이 임상이라고 보면은 이게 그 한올바이오파마가 그 이십사 년 유월쯤에 임상 연기에 대한 기사가 떴어요. 예, 그러면서 이때 이제 급락을 했는데 오월 삼십일일 날 이때 보시면은 십구 퍼센트 정도가 급락을 했거든요. 예, 그 뒤로 상승을 했다가 다시 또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음, 그 임상 삼상에 대해서 그 파트너사인 이뮤노반트라는 데가 있거든요. 이뮤노반트라고 한번 검색해 볼게요. 이뮤노반트인데 검색을 하고, 예, 보시면은 뭐 지금은 뭐 이렇게 한올바이오파마의 파트너 이뮤노반트에 대해서 뭔가 청사진이 그려져 있는 이런 모습인데, 보시면은 어, 이, 그 바토클리마 중증 근무력증 임상 탐, 삼상 탑라인 결과와 만성염증성 탈수초성 다발성 신경병증 임상 이 비 초기 데이터가 예정대로 이십오 년 일 분기에 발표할 예정이다. 갑상선 암병증 임상 삼상 탑라인 결과는 이십오 년 하반기 발표로 변경됐다고 나오는데, 이게 원래 그 이십사 년 말에 발표되기로 돼 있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예, 그래가지고 이게 연기가 되면서 한올바이오파마 주가가 이때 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날 이제 급락을 한 거였는데, 지금 이제 이십오 년 일 분기가 눈앞에 오고 있죠. 어떻게 보면 그런 기대감으로 같이 올랐던 것도 있었어요, 여기서. 그러는데 <laughs> 어, 주가가 다시 빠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일단 전반적으로 바이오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한올바이오파마도 지금 떨어져서 일조 팔천억이거든요. 시총이. 작은 회사가 아니란 말이죠. 그 전반적으로 증시에서 코스닥 증시에서 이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알테오젠도 자금이 빠지는데 이런 종목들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럼 장기적으로 이제는 이제 종목에 대한 개념보다는 코스닥 시장에 돈이 들어올 것이냐 말 것이냐를 이제 기대를 해도 되는지 아닌지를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그 아까 종합지수에서 봤듯이 전반적으로는 코스피 쪽으로만 돈이 더 많이 몰리는 상황입니다. 코스닥은 아닌 상황이고요. 예, 지금 그래서 뭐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정리하자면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자금이 들어오는 걸 어떻게 볼 것이냐는 어, 저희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섣불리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단지 음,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한올바이오파마도 이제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고요. 에이비엘바이오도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죠. 리가킨바이오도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에이치엘비는 매도세가 강하다가 그래도 다시 최근에 회복을 하고 있고요. 에이프릴바이오 얘도 매수세가 강합니다.
뭐 퓨처캠도 그러고 또 뭘까요? 바이넥스 뭐 이런 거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전부 다. <laughs> 예, 그냥 보는 겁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예, 이런 것도 그러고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뭐 매도세가 강하죠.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외국인 자금이 이렇게 외면, 외면만 하고 있는 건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코스닥 시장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거는 바이오, 바이오에서 이제, 어, 하락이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인데, 이게 지금 닦아놓고 얘기해서 공매도가 없기 때문에 원래대로라면 공매도가 막 공매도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왔다면 알테오, 알테오젠 같은 것도 선물, 선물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예, 공매도가 이루어진다면은 이제 이런 때 그 회복되는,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하죠? 그 공매도 상환하는 그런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이제 하락을 어느 정도 막아주거든요. 근데 국내 증시는 지금, 지금 공매도가 없잖아요. 물론 기관 공매도 뭐 그런 건 있겠지만 시장 조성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그래서 공매도 비율이 되게 현저히 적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는 자금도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공매도가 무조건 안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이럴 때 증시 하락을 좀 브레이크 해줄 수도 있고 과열을 좀 막아줄 수도 있다는 거에 장점이 있죠. 그게 아니었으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에코프로 같은 거. 예. 이게 여기서부터 <laughs> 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에 쫙 하고 올려줬는데, 예, 공매도가 있었다면은 이렇게 올리기 힘들었겠죠. 대신에 이렇게 먹을 수 없었기도 했지만은 이렇게 하락을, <laughs> 이만큼의 하락을 피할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이 공매도에서도 양면성이 있습니다. 예, 지금 자꾸 얘기가 샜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어, 바이오에서는 자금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다. 외국인 유입은 계속되고 있다. 그리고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쪽이 조금 더 회복하려고 하고 있다. 예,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신용잔고가 어, 십칠조 이하로 줄어든 만큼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스닥 지수를 살지 아니면은 이렇게 기존에 갖고 있는 뭐 테고사이언스 같은 반도체, 아니, 바이오 종목을 물을 탈지 아니면 신규 바이오주를 매수를 할지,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그 전부터 받았던, 예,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 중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음, 하락세가 이제는 굉장히 너무나 강한 상태인데 하락하는 힘이 오히려 기술적 반등을 좀 모색할 수 있는 그 라인에 왔다고 보여지고, 어, 알테오젠하고 리가켐바이오는 제가 원하는 매수 타점의 시기에 오긴 했습니다. 리가켐바이오는 시월 달에 제가 익절을 한, 하고 남아있는 자금이 있는데, 아, 그거를 여기에 더 투입을 할지 말지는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무섭거든요.
예, 주저리 주저리 뭔가 매매한 게 없다 보니까 <laughs> 이게 좀 잡소리가 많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지금 여전히 제 포트는 거의, 어, 한 종목을 제외하고는 바이오 몰빵인데 죽겠습니다. 아주. 예, 거의, 어, 몇십 프로가 다 날아가 버렸는데, 아, 그래도 버틸 겁니다. 예, 모두들 힘내시고요. 예, 현재, 어, 수익 중이신 분들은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 어, 여러분이 고수입니다. 현재 수익 중이신 분들이 모든 건 계좌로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어, 많이 깨지고 있는 물개 김수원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